손녀들아, 너희들 사랑한다. 너희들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영상 촬영해가지고 너희한테 보내줄게. 아이고, 나는 이제 너희들 뿌이 사랑 안 한다. 할아버지 좋지. 사랑한다. <laughs>
만덕복지관의 컨택트 수업, 이렇게 좋은 수업 있게 해줘서 고마워.
언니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어요. 우리 다음에도 또 혹시나 뭐 다른 수업 있으면 또 들으러 와요.
감사해요. 그래요.
언니 사랑해요.
사랑해.
그래서 사랑하는 나의 아들에게 그동안에 자라오면서 참 고마운 일도 많고 여러 가지 나 엄마의 인생에 너무 도움이 되고 지금도 아들이지만 오빠 같은 부모 같은 그런 심정으로 저는 아들에게 이렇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. 한창 아이들 클 때 엄마로서의 그 아이들과의 정서 교감이 참 너무 많이 없었던 게 너무 아쉬움이 너무 많이 남고, 그래서 지금 저는 저희 손지 우리 성예주와 또 성시윤에게 잘해주고 싶어요. 그래서 마음적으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다가가니까 그 손지에 자라는 어떤 모습, 교육적인 면 이런 게 눈에 많이 밟혀가지고 하나하나씩 케어를 많이 하는 중이에요. 나는 아들이 없으면 이 세상에 벌써 죽을 것 같아. 나의 행복과 이 노년에 누리는 삶이 전부 다 아들이 제공해 준 것 같기만 했어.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어머니 눈물이 날 정도로 우리 아들이 너무 사랑해. 멋진 아들 화이팅! <laughs> 아들 사랑해!